자, 타짱 교수입니다. 현재 시간 오전 8시 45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좀 긴급으로 영상을 올려드리고 있는데요. 우리가 이 뉴스케일파사의 주가가 어제 6% 정도 상승을 했어요. 근데 시간에서 15.4% 지금 추가적인 급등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뭐 원전 업체죠. 자, 오클로의 주가도 17.58% 정도의 주가 상승을 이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두산에너빌리티의 주가도 지금 NX 시장을 통해서 전일에 대한 고점을 뚫어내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당일에 대한 전략은 어떻게 가져야 될까? 요걸 한번 고민해야 될 것 같은데, 제가 같이 커버리지 도와드렸던 BHI 역시나 오늘 NX 시장을 통해서 주가 상승을 이끌고 있어요. BHI처럼 오를 수 있는 종목도 하나 여러분께 설명해 드릴 거니까 끝까지 영상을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거래량을 보게 되면 항상 이런 거래를 줄이는 행위에 있어서 어떨 때는 허수의 거래와 어떨 때는 진수의 주가 조정이 있어요. 그러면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이 부분에 쉬어가는 과정에서 거래를 줄인 행위 이후에 폭등 나왔다 이겁니다. 거래를 줄인 이후에 폭등이 나왔다 이겁니다. 근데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건 뭐냐면 뉴스케일파사 주가 그리고 오클로의 주가가 지금 어떻게 되고 있다는 거예요. 이제 거의 뚫어낼 걸 다 뚫어내는 가격까지 시간 내에서 반등하고 있죠. 트럼프 대통령의 행정명령이 있기 때문에 오늘 예정돼 있죠. 그러면 우리는 항상 과거의 사건을 한번 생각을 해보시죠. 뭐죠? 맞습니다. 자, 몰랐던 사실이라고 한다면 어땠어요? 몰랐던 사실, 그때는 주가가 급등을 합니다. 왜 오르는지 이유를 모르기 때문에. 근데 어떤 그에 예정돼 있거나 기대감이 반영되는 구간에 왔었을 때는 어떻게 했어요? 주가의 조정을 이끌었던 적이 많았죠. 자, 이 생각을 하셔야 돼요. 모두가 알고 있었다. 그러면 이제 개인 투자자들 입장에서 어떻게 할까? 주가를 위로 베팅할 거라고요. 그죠? 그러면 자, 이미 행정명령이라는 거는 빠르면 금요일날 나올 수 있다. 뉴스케일파사의 주가는 시간에서 급등하고 있다. 오클로의 주가도 급등한다. 그럼 모든 사람들이 살려고 할 거라고. 이때 수급들은 어떤 행위를 할까? 여기서 들어왔던 물량들에 대한 부분을 일정 부분 축소하려고 할 거예요. 끝까지 영상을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버튼 꾹꾹 누르시고. 그러면 우리가 진짜 중요한 건 뭐냐면, 자, 볼게요. 자, 지금 NX 시장을 통해서 거래하는 부분도 우리는 볼게요. 400만 주 이상 거래된다고 한다는 건 전일의 거래량을 무조건 돌파한다는 거예요. 100% 돌파합니다. 100%. 자, 100% 돌파할 텐데 지금 NX 시장을 통해서 위로 뻗어가는 이유는 뭘까요? 물량을 위로 쌓아놓고 있죠. 자, 보세요. 4만 원이라는 이 벽에 10만 주를 딱 걸어놓고 있죠. 이게 무슨 뜻이냐면 가져가세요. 돈 많은 사람이라고 한다면. 요거라고요. 근데 진짜 좋아야 되는 부분은 뭐냐. 여길 걸어놓은 상태에서 무엇을 한다? 위아래에 대한 호가가 일정 부분 배치돼 있죠. 이게 무슨 뜻이죠?
그렇습니다. 이건 위로 받아가는 애들도 있지만 반대로 차익을 하는 물량도 나갈 수 있게끔 만들어 놓는 거라요. 자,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여러분들이 만약 1,000억에 투자를 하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어떤 투자를 하시겠어요? 그냥 위에서 밀어버리면서 나가겠어요? 아니죠. 위 올렸을 때 비중 조절, 올렸을 때 비중 조절, 올렸을 때 비중 조절. 자, 지금은 비중의 조절을 하면서 가는 게 맞다. 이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4만 원을 넘어가는 구간에서는 여러분들의 비중을 좀 축소하는 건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말씀하시면 야, 이 자식 공매도 세력과 밀집돼 있어. 이렇게 생각하신 분들이 많을 텐데 전일에 대한 부분을 따졌을 때도 공매도를 치기 위해서 22만 주의 물량을 증가시켰다는 신호도 우리는 배제하면 안 된다 이겁니다. 자, 그러면 어떤 전략이 필요할까? 자, 이 말씀만 한번 드려보도록 할게요. 1년 동안 여러분들께 상방에 대한 부분 말씀드렸고 요 부분에서 주가 조정을 예측했었고 요 부분에서 정확히 어떤 사실을 언급해드렸습니다. 3배짜리 나올 텐데 그쪽으로 40, 50%만 이동합시다. 자, 요 부분이에요. 지금 이게 한 달 전에 영상을 제작했던 부분인데 제가 이따 영상 올려드릴 때 요 부분 있죠. 요 부분에 이 영상에 링크를 남겨놓을게요. 다시 보시게 되면 어? 이 양반 진짜 무슨 말을 했다 알 수 있을 겁니다.
KRX 장개시 10분 전입니다.
자, 10분 남았네요. 뭐죠? 복합 발전 관련된 부분입니다. 복합 발전. 자, 그럼 좀 더 들어가 볼게요. 하나 더. 아유, 3월 13일에 또 나왔던 게 2조 2천억 그리고 8,800억짜리죠. 역시나 사우디 관련된 부분이에요. 그죠? 자, 여기 가만히 보게 되면 이게 어떤 걸로 지금 그 공급 계약이 체결된 거죠? 그렇죠. 복합발전. 복합발전이잖아요. 이게 어떤 복합발전이에요? 왜 이걸 우리가 중요시 여겨야 되냐면 지금 뭐 다른 기업들 이름도 이렇게 뜨지만요. 잘 보세요. 슬쩍슬쩍 BHI라는 종목을 말씀드리죠. 즉 <clears throat> LNG로 봐야 된다. LNG로 봐야 된다. 알래스카 LNG 관련된 부분. 그래서 지금 최근에 움직인 게 원전 관련주가 움직인 게 아니고 BHI와 두산에너빌리티가 움직인 거예요. SMR이 아닌 원전이 아닌 가스복합 발전소 관련된 부분으로 우리는 봐야 됩니다. 라고 했습니다. 지금 제가 과거 영상도 이때 보여드렸던 부분인데 그러면 자 볼까요? 뭘 이야기할까? 이때 했던 걸 보게 되면 자 여기다 볼게요. 여러 가지 이제 관세 이슈 이런 부분들이 작용하기 때문에 조정폭을 분명히 발생시키겠지. 그러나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어야 되냐면 이 거래량이 터진 상태에서 상승하면서 하락하면서 윗꼬리 아랫꼬리 달면서 이렇게 거래량을 증가시켰던 부분에서 우리는 월요일에 분명 조정폭을 이용해서 매수의 기회로 판단할 수 있어야 되고 오를 수 있는 원동력은 지금 당장 SMR이 아닌 원전이 아닌 가스터빈 복합발전소 이슈로 움직일 것이고 IR 내용도 수요일까지 다룰 이슈는 분명 맞습니다. 미국까지 넘어가서 하는 건 이거예요. 일론 머스크의 어떠한 걸 하나 가져올 가능성도 크고 그리고 관세 부분에서 아주 자, 여기까지 끊을게요.
지금 4월 6일자의 커버리지를 도와드리면서 했던 말이 딱 하나가 있죠. 뭡니까? 일론 머스크의 뭐를 가져올 가능성이 크다. 자, 제가 여러분께 항상 사야 될 때는 무조건 사야 된다. 비중을 덜어놔야 될 땐 비중을 덜어놔야 된다. 사실 여기 50%짜리 급락이 나올 구간은 아닌데 여러분들 유상증자는 분명히 진행할 수밖에 없어요. 미리부터 말씀드릴 텐데 그 전략적인 시나리오 자료도 첨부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봐야 될 거는 무엇이냐? 4월 3일에 있었던 부분이다. 4월 3일에 보시게 되면 4월 7일부터 9일까지 제가 영상을 제작했을 때 9일날 미국에서 무엇이 끝난다? IR 끝난다. 그리고 나서 주가 급등 나왔죠. 일론 머스크의 무엇을 하나 등장시킬 겁니다라는 표현을 하지 않았습니까? 자, 여러분들 이거 중요한 부분이라서 그러는데 매번 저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론 머스크 이게 4월 2일자에 나온 거예요. 공시 4월 3일에 전자공시에 나왔던 부분이 바로 뭐죠? 뉴욕에 가서 IR한다. 미국 엠피스의 초대형 AI 데이터 센터 추진, 전력 공급난 직면했다라는 게 나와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게 하나로 끝난 게 아니잖아요. 그죠? 뭐죠? 바로 최근 21일자 나왔던 부분이에요. 이 부분이죠. 5월 21일자에 나왔던 바로 뭡니까? 일론 머스크의 자회사. 추가적으로 가스터빈이 필요할 수밖에 없다. 이해되셨나요? 쓸모없이 미국에 가서 IR을 진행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미리부터 말씀드리면 저는 이 종목이 이제 가스터빈 관련된 부분에서 일론 머스크의 선택을 받았다라는 표현을 좀 해볼게요. 두산에너빌리티의 어떠한 특수적인 공시사항이 하나 나올 텐데 그 타점 여러분들 다시 한번 잡아볼 거고요. 더 중요한 건 이 종목. 최소 못해도 저는 한 500%를 봤는데 800% 이상 주가가 오를 거라고 보고 있어요. 자, 010-8345-3409입니다. 자, 이 부분으로 여러분들 두산에너빌리티에 두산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게 되면 여러분께 보내드려 보도록 할게요. 선착순으로 보내드릴게요. 010-8345-3409 두산. 나중에 또 와 진짜 많이 올랐네 라고 하지 마시고요. 010-8345-3409 두산이라고 남기신 분들한테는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금전 요구하거나 그러지 않고요. 그리고 미리부터 말씀드린 채널은요. 여러분들이 이거 돈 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3만 명이 지나기 전까지는 유료화시키지 않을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한번 봐야 되죠. 오늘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 그래서 이거 타짜 교수님 이거 조금 비중을 덜어놓는 겁니까? 비중을 조금만 덜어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제가 드리는 종목으로 분명히 공략을 한번 해보시고요. 자, 두산에너빌리티 최근에도 여러분께 지속적으로 다뤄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 뭐 최근에 있었던 부분에서 이 주가랑 나왔을 때죠. 이때가 4월 9일자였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에게 분명 두산에너빌리티 우리가 편입한 거 보죠?
우리는 이 가격에 대한 부분을 알고 있었다. 그대로 보유하기 바란다. 이 말씀을 해드렸고요. 전저점에서 편입한 물량인데 그대로 흔들더라도 가져가 봅시다 라고 해서 정확히 이 부분에서 21,850원에서 여러분께 말씀드렸던 부분이에요. 채널에서 다시 한번 타점 볼 거니까요. 저 개인 번호입니다. 010-8345 경제 채널입니다. 리딩방은 아니고요. 3409입니다. 010-8345-3409 두산이라고 남겨주시고요. 링크 주소 발송해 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미리부터 말씀드립니다. 초대형 공급계약 공시 하나 뜹니다. 그리고 유상증자는 진행합니다. 자, 이 말씀 자료 첨부해서 여러분께 드릴게요. 그리고 앞에서 보여드렸던 일론 머스크 분명히 최소 5배짜리의 종목이 국내에 상장되어 있는 기업 나올 겁니다. 010-8345-3409입니다. 됐죠? 두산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고요. 좀 이제 제가 그 USB에 담아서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걸 막 공유해 버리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여러분들 뒷번호, 전화번호, 비밀번호 담아서 여러분께 드릴 거니까요. 아시죠? 타짜 안 교수였습니다. 자, 공부하는 채널 들어오시고요. 오늘은 좀 비중을 조금만 축소하고 슬슬슬 넘어가시죠.